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죠? 다들 잠은 잘 주무셨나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혹시 치사 라이브는 보셨어요? 어제 올라갔는데. 저희 지금 스케줄 때문에 빨리 왔는데, 스케줄 때문에 지금 에이스 지금 5명 다 모여가지고 지금 준비 중인데.
근데 왜 혼자 하고 있어요?
에?
왜 혼자 하고 있냐고요?
제가 트위터에 또 올렸잖아요.
욕심쟁이 우후후.
일단 저희 제이슨을 소개합니다. 제이슨 씨, 어제 치사 라이브 보셨어요?
아니, 아직 못 봤어요.
아직 못 봤어요? 왜?
왠 줄 알아요?
잘 나왔던데 너.
잘 나왔어요?
응.
노잼병 걸렸냐? 왜 이렇게 텐션이 낮아?
아, 분위기 봐.
따뜻하게.
아니, 분위기를.
아니야, 따뜻하게 이야기하자 해서 좀 목소리를 이렇게 해야 돼.
안 따뜻해, 지금.
부드럽게. 지금 너 지금 차가운 목소리가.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춥죠? <laughs> 안녕하세요, 동훈입니다. 날씨가 추울 때 이렇게 up되게 따뜻하게 해주지. 왜? 안녕하세요, 와우입니다. 이러고 앉아있고.
따뜻한데?
안녕하세요, 에이스 찬입니다. <laughs> 날씨가 추우니.
너는 또 왜 이렇게 또 처졌어요?
안녕하세요, 찬입니다. 와우 형 따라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찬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우니, <laughs> 날씨가 굉장히 추우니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좋네, 좋아.
진짜 요즘에 감기 <clears throat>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걸렸냐?
아니요, 저 감기 안 걸렸어요.
근데 감기 걸린 척해.
네? 조심하시라고.
네. 여러분, 저희는 벌써 오늘 스케줄을 하러 다 모여봐요. 아니, 안 돼, 안 돼. 가로 본능 안 된다고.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스케줄을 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뭔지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언젠간 알게 될 거예요.
네, 반대로 들어. 이게 더 낫나? 세인이 형.
준이 어디 갔어?
지금 잠깐 화장실 좀 갔어요.
준이 형.
준이 화장실 갔어?
화장실?
네, 잠깐. 진짜 금방 볼일 보고 온다고.
아, 이 중요한 타이밍에.
이런 거 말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죠. 사실 지금 꽃단장 하고 있어요.
지금 약간 우리 저희가 아침이라서 지금 약간 텐션이 좀 떨어졌어요.
아, 꽂아요.
지금 약간 잠이 덜 깨가지고.
네.
댓글 한번 읽어줘요.
이해해주세요.
밥은 먹었니 얘들아?
댓글.
내 말 듣겠니?
배고파요. 여러분, 저희 뭐 먹을까요? 메뉴 추천 좀 해주세요. 밥 뭐 먹을까요? 이 delay가 있기 때문에 한 10초만 기다려볼까요?
응. 밥은 먹었니?
안 올라오는데?
메뉴.
이거 약간 좀 delay가 있어서 그래.
네, 이제 곧 올라올 거예요. 뭐 먹을까?
준이한테 물어보는 게 더 빠를 것 같다.
준이 형, 드디어 왔어.
준이씨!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우리 뭐 먹을까요? 지금 메뉴 추천받고 있어요.
또 연기한다 또.
메뉴?
네.
무슨 메뉴?
밥 먹을 거.
밥 먹을 거요?
네, 배고파 죽겠습니다.
아, 이런 날은 고기죠.
맨날 고기야. 1년 365일 고기 먹어.
아유, 고기. 이게 맨날 이러니까 우리가 이게 단합이 안 되는 거예요.
너 또 왜 연기해?
네?
그러니까.
무슨 연기예요?
또 목소리가 연기 톤이잖아 지금.
약간 그때 그 뺨 맞았을 때 그 연기 톤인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슨 말이죠?
어제 취사라이브에서도 그렇게 연기를 하더만.
취사 라이브.
취사.
취사요? 혹시 캠핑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취사라고, 취사. 내가 약간 형이 좀 이렇게 요즘에 좀 이렇게 바람이 좀 굴려서 말을 하다 보니까.
예, 아.
취사 라이브.
안녕하세요. <laughs> 잘 모르겠네.
목소리 왜 이래요?
안녕하세요.
요즘 코맹맹이 소리 나가지고.
이런 정훈이에요.
동시 지금 감기가 아직 안 났죠?
요즘 제가 코감기 걸려서 이렇게 말이 약간 좀.
아, 근데 진짜 다섯 명이서 모인 게 굉장히 뭔가 오랜만인 것 같아요.
왜 또 약간 또 왜 또 다큐로 가는 거야 또.
아, 다큐 한 명 있어야 돼요.
동시 왜 이렇게 오늘 예민하신 거예요? 왜 이렇게 예민하신 거예요?
저 예민하지 않아요. 너무 up돼가지고.
다큐가 이미 3명인데 뭘 또 다큐로 가세요.
아, 너무, 너무 다큐.
아, 인사 한번 드릴까요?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투, 비어, 히어, 레이스.
To be 안녕하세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스입니다.
아, 근데 원래 이렇게 5명 담기가 힘들었어?
네.
아, 원래 힘들지.
이렇게 하면 되지.
나는 처음 들어보는 거라 이렇게
오케이.
찬아, 막내야.
힘든지 몰랐어.
열정적으로 가자 좀.
내가 이렇게 맨날 폰을 들고 있는 노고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니까 너의 힘듦을 이제 알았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세현이 형이 얼굴 잘려 살짝.
괜찮아.
지금
마오는 잘려도 돼.
여기 공간이 굉장히 아늑한 것 같은데,
그만 잘리고 싶다.
저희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이거 너무 더운데?
아늑함과 동시에 더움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아, 지금 2,000명 정도가 보고 있어.
겨울에 이렇게 따뜻해도 되는 거예요?
겨울에 따뜻해야죠.
아, 근데 날씨가 좀 풀려서 그런가 보다.
다 같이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래요.
아, 맞아.
경록쌤 오셨습니다.
경록쌤.
쌤.
아이고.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록쌤.
<laughs>
50초야.
사랑해요, 경록쌤.
<laughs>
저도 좋아요. 5명이서 같이 모이니까.
잘 지내시나요, 쌤?
우리 또 영어 잘하신 와우씨가 좀 영어 댓글들도 좀 읽어주세요.
영어 잘하는 거.
영잘와.
Hello.
My name is Wow.
된다.
에이.
근데 오늘 저희 약간 좀 의상 컨셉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살짝
오늘 약간
컨셉 어떤 느낌이에요?
Boyfriend look.
Boyfriend look이요?
네,
살짝 겨울 남자?
겨울 남자요?
겨울 남자?
그런가요?
지금 거의 뭐 저희 셋은 뭐 터틀넥이 뭐 색깔별로 지금 사랑하게 목걸이 사랑하게 색깔별로
목걸이 아, 네, 이런 룩에 또 먹거리가 빠질 수 없죠.
그죠.
도플갱어네.
아, 엄청난 흥행을 했던.
아, 자, 와우 형만 왕따야. 와우 형만 왕따야. 왜?
아니에요.
와우.
저도 이거 있어요 다.
어디 있어요?
다 있어요?
아, 있어요?
뭐가 있어요?
이거.
뭐가 있는 거예요?
목걸이.
주어를 말을 안 하세요.
목걸이.
목걸이가 있어요?
제니스 목걸이 있어요?
네, 다 차고 있어야죠, 당연히.
이렇게 오늘도 에이스는 화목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 또 무슨 일로 이렇게 또 뭉쳤는지 궁금하시죠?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거는 조만간 네, 또 새로운 컨텐츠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쨌든 좋은 일로 모인 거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나쁜 일로 모여요, 저희? 항상 좋은 일로 모이잖아요. 언제 나쁜 일로 모인 적이 있나요?
아, 그렇죠. 아, 그렇게 하냐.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나쁜 일로, 아, 그렇죠. 나쁜 일로 모이죠. 그렇죠. 그렇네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 왔는데, 또 모였는데, 여러분들 또 오랜만에 인사 이렇게 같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인사드렸어요. 그래서, 한국도 초이스 여러분들은 지금 되게 자다가 일어날 시간이잖아요, 사실. 아침 되게 이른 시간인데.
아, 지금 10시, 10시, 10시군요, 지금.
그쵸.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와우 씨가 또 아까 텍스트로 일어나시라고 또 깨우시더라고요.
10시야?
네, 그쵸.
또 이렇게 텍스트 알람을 해주셨는데.
형이 깨웠으니까 마지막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안 돼, 안 돼, 애교 안 돼.
아, 애교, 아, 빨리.
근데 진짜 죄송한데, 진짜 뜬금없는데, 갑자기 다 같이 모이니까 선인장이 부르고 싶어요.
애교 나
진짜 뜬금없다.
네.
정말 뜬금없네.
부를까요?
네. 딱 그 훅 한 소절만.
자, 그거 부르자, 그럼. 거기.
어디요?
내 몸.
내 몸. 다 같이? 다 같이?
전부 다 그러면은 1절 딱 끝나고 내 몸까지 한번 가볼까요?
아니요. 하나, 둘, 셋, 바람아 불어라 더욱더 거칠게 어디 괴롭혀봐 난 괜찮아 두렵지가 않아 불어라 바람아 더욱더 거칠게
넷.
끝까지 시험해봐
내 파트! 괜찮아
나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가두 점프!
5, 6, 7, 8. 내 몸, 내 난, 그 시간 전부 다 내 안에 내 안에 진짜 내 모습을 바라봐. 아,
예. 간만에 들어서 선인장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간만에 들어도 진짜. 아, 찬씨 갑자기 그랬는데 선인장을.
아, 너무 듣고 싶어서 갑자기.
알겠습니다.
육성으로.
콜린은 안 부르고 싶어? 콜린이요?
아, 다음 기회에.
콜린은 다음 기회에.
아, 그렇죠.
네, 여러분들, <laughs> 제가 잠깐 이렇게 또 깜짝 또 인사를 드렸는데,
저희는 이제 일하러.
네, 일하러 또 이제 저희는 이동을 해야 되고, 네, 귀여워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즈니스.
귀엽다고 또 적어주셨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또 귀여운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희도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준이가 귀여워.
네, 어쨌든 간에, 저희 조만간 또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또 이렇게 인사를 드렸었는데 깜짝 놀라셨다면 죄송하고.
귀여운 건 찬이지.
찬이는, 아니, 찬이, <laughs> 에이스는 금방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건 제이슨이지. 준이는 귀엽지 않다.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이스 인사할까요? 하나, 둘, 아, 예, 하나, 둘, 셋.
뭔 짓이야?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셋, 둘, 에이스.
To be a hero 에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